그럼 저희 다섯 번째로는 국민연금이 어떤 종목들을 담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지난 사 분기 동안 그간 뜨거웠던 에이아이와 또 반도체 성장주에서 대거 발을 뺀 모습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어디로 이들이 시선을 돌렸냐? 저평가된 가치주 또 정부밸류업 수혜주를 담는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단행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산 배분을 넘어서 이천이십육 년 KOSPI 오천 시대를 향한 정부의 의지와 또 국민연금의 수익률 극대화 전략이 맞물린 결과로 풀이됩니다. 국민연금의 이번 매도세는 승자의 차익 실현에 가까웠습니다. 작년 에이아이 서버 수요 폭증으로 기록적인 주가 상승을 보였던 이수페타시스와 대덕전자의 지분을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줄였습니다. 또 케이뷰티의 주역인 코스맥스 지분도 일부 정리하면서 리스크 관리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이는 해당 산업의 종말을 의미하기보다는 주가가 단기간 과열됐다는 판단 하에 실탄을 확보해서 새로운 먹거리인 저 피비알 종목으로 이동하기 위한 전략적인 후퇴로 분석이 됩니다. 국민연금이 새해를 앞두고 집중적으로 사들였던 종목은 저평가 해소라는 명확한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유통업종의 신세계와 현대백화점은 자산가치 대비 극도로 낮은 주가를 유지해왔지만 정부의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이 본격 가동되면서 배당 확대 그리고 자사주 소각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주사 오씨아이홀딩스 역시 지분율을 일 점 칠팔 퍼센트포인트나 끌어올리면서 강한 매수 의지를 보였는데요. 이는 지주사 특유의 할인율이 해소될 것이라는 장기적인 베팅으로 보입니다. 이들 종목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주주총회 시즌을 기점으로 주주환원 정책이 구체화되면서 주가 재평가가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건설업종에서의 행보는 더욱더 흥미로운데요. 업황 부진에도 불구하고 현대건설의 지분을 십일 퍼센트까지 늘린 것은 단순한 저가 매수를 넘어서 에너지 혁신 모멘텀에 주목한 결과입니다. 현대건설은 최근 연간 수주 이십오조 원을 돌파하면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고, 특히나 미국의 홀텍과의 소형 에스엠알 착공 그리고 불가리아 대형 원전 본계약 등 원전 르네상스의 최대 수혜주로 꼽히기도 합니다. 아이엠증권 등 증권가에선 현대건설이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이상 급증할 것으로 내다보며 건설업종 내에 최선호주로 꼽고 있기도 합니다. 주택시장의 불확실성을 원전과 해외 에너지 수주로 돌파하는 현대건설의 전략에 국민연금이 힘을 실어준 셈입니다.
또한 HL만도의 지분을 한 분기 만에 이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나 늘린 점은 모빌리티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를 읽은 결과입니다. HL만도는 단순 자동차 부품사를 넘어서 자율주행과 전동화 부품 중심의 솔루션 기업으로 체질 개선에 성공했고요. 이천이십육 년 매출 십조 원 시대를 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특히 북미 시장에서의 견고한 실적과 전장화 부품의 마진 개선이 주가 상승의 핵심 트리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국민연금의 이번 포트폴리오 재편은 성장주의 수익을 가치주의 안정성으로 옮기되 그 가치주 안에서도 원전이나 자율주행 같은 확실한 미래 먹거리를 가진 종목을 선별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코스피 시장은 이들 국민연금 픽 종목들이 주도하는 밸류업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국민연금이 픽한 종목들이었는데요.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지난해 사 분기 에이아이 반도체 급등주에서 차익을 실현했고 정부의 밸류업 정책 수혜주와 미래 에너지 대장주, 모빌리티 핵심주로 비중을 옮겼습니다. 특히나 현대건설의 원전 수주 모멘텀과 HL만도의 자율주행 체질 개선은 이천이십육 년 실적 turnaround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저피비알 유통 지주사들은 주주환원 확대와 함께 강력한 주가 재평가 구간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